구인사로 올라가는 길목입니다. 아, 은행잎들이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구인사 입구 주차장에 주차를 해놓고 약 팔백 미터 정도 걸어서 어, 구인사 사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아주 은행잎이 노랗게 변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조금 이르네요. 오후에 따뜻한 햇살과 단풍잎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구인사 가는 길 너무 아름답고 가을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낭만적인 그런 구간입니다. 은행잎이 많이 떨어져 있는 이쪽은 아, 같은 단양군이지만 보발재에 비하면 여기는 조금 단풍이 조금 덜 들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충북 단양 구인사 가는 길, 붉은 단풍잎과 노란 노랗게 변해가는 은행나무 잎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참 올라가다 보니까 동문당이라는 동문당이 보이네요. 동문당의 건물이 여기가 아, 구인사 시외버스 터미널이고 여기서 모든 버스가 여기서 회차하는 것 같습니다. 일종의 동문당은 시외버스 터미널이고요. 영월, 단양, 제천, 동서울, 강남 뭐 전국 각각 노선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구인사가 이렇게 유명한 사찰입니다. 소백산 구인사 아마 일주문 같습니다. 소, 소백산 구인사. 아, 구인사 천왕문입니다.
이렇게 소백산 협곡에 이렇게 사찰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인사 접수실 건물입니다. 아, 천구백팔십 년에 창건되었다는 구인사, 약 사십오 년이 됐네 보니까. 아주 뭐 소백산 자락에 이렇게 단풍이 우거진 가운데 절 색깔이 단풍과 잘 조화가 되고 있습니다. 천태종 총본산답게 사찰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뭐 전각이 보니까 한 스무 개가 더 넘어 보입니다. 아, 까지 가려면 한참 더 가야 되겠습니다. 중간 정도 가보고 마무리 해야 될, 해야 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습니다. 소백산 국립공원 자락 단양군에 위치한 구인사, 지금 일부 전각 공사가 한참이에요. 규모가 참 대단합니다. 사찰이 특이하게도 이 소백산 협곡에 이렇게 세워져서 절 마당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와야 됩니다. 그러나 경치는 참 좋습니다. 광명당과 광명전 모습입니다. 오늘 평일임에도 이렇게 신도들과 관광객들이 구인사를 많이 찾았습니다.
규모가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다음 주쯤에는 단풍도, 구인사 단풍도 절정일 것 같습니다. 일상에 지친 우리들이 한 번쯤 이곳에 와서 심신을 달래보는 것도 괜찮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사정까지는 거리가 너무 멀어서 이 정도 마무리하고 지금 내려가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백산 협곡에 자리 잡은 구인사. 구인사 주변에는 이렇게 붉은 단풍들이 점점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작은 종도 있습니다. 곳곳에 미로 같은 계단을 내려갑니다. 삼층 석탑도 보이네요. 이상으로 충북 단양군 소백산 자락에 있는 구인사 사찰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또 뵙겠습니다.